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 응?
빗이 아프질 않은가 봐. 그, 그 좋아하더라고. 이거 샤워기 샀다.
뭐?
이거 똑같은 거. 샤워할 때 연결해서 쓰는 거 있어. 토니 목욕시키게.
음. 토니.
시원한가 보다. 배도 아래.
얘 하라는 거야?
응, 배도 아래.
어이가 없네.
응. 야, 털 저거 봐. 털 그, 손으로 떼어내면서 해야 돼.
응?
어, 안 그러면 이렇게 먹어. 거기 먹는다니까?
털 왜 먹어?
들 떨어졌어.
아니야.
아닌데? 아까 덩어리 있었는데?
아, 여기 있다.
먹으면 안 돼. 토해서. 털 봐, 이거. 음.
오, 난리 났어.
솜사탕 뿜듯이 뽑는다니까, 얘.
얘 왜 이렇게 컸냐, 얘?
응?
왜 이렇게 커졌어?
<laughs> 일 년이 얼마 안 남았어.
아직도 한 살이 아니야?
응.
몇 살인데?
뭐 몇 살이야? 이제 십 개월 조금 넘었지.
십 개월인데 까불어?
고양이 나이랑 사람 나이가 다르단다. 계산하는 법이.
아! 자식, 이게 털을 빚어줘도.
아, 제대로 빗어. 빗다 말고 뭐 하는 거요? 제대로 빗어줘. 꼬리 빗겨봐봐. 꼬리 빗김 털 되게 많이 빠져.
아, 근데 난리 났어, 지금. 싸우자는데?
네가 건드리니까 그렇지. 시비 거니까 그렇지.
아!
겉봐. <laughs> 하지마. 얘 너 그러다 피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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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